모차르트, 위대한 천재 음악가. 그런데 그가 비밀결사 프리메이슨의 일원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의 음악에는 정말로 비밀스러운 메시지가 숨겨져 있을까요? 모차르트는 1784년 비밀결사 프리메이슨에 가입했습니다. 당시 프리메이슨은 계몽주의의 이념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예술과 철학을 통해 세상을 바꾸려는 비밀 집단으로 여겨졌죠. 모차르트는 프리메이슨의 가치와 이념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자신의 음악에 그 사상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오페라 마술피리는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단순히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프리메이슨의 상징과 가르침이 담긴 비밀스러운 작품이었죠. 예를 들어 밤의 여왕은 무지와 어둠을 상징하고 자라스트로는 지혜와 빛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둘의 대립은 프리메이슨이 강조하는 계몽과 진리의 승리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모차르트는 자신의 교향곡과 미사곡에도 프리메이슨의 신비로운 상징을 삽입했습니다. 연구자들은 그의 음악에서 숫자 3과 같은 프리메이슨의 상징적 숫자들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활동은 결국 많은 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모차르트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프리메이슨 내부의 음모 때문이라는 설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모차르트의 음악 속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과연 그의 음악은 단순히 예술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던 걸까요? 예술에 대해 몰랐던 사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들어보세요.